자, 에이치엘비 지금 숏커버링이 지속이 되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숏커버링이 나오면서 방향은 위로 정해진 모습이죠. 정해진 모습이고 장 초반에 이렇게 좀 밑으로 좀 끌어내렸죠. 끌어내렸지만 결국은 또 위로 올라가게 돼 있죠. 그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의 이 매수가 오늘 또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강하게 들어오면서 강한 슈팅이 나타나고 있고, 자, 이런 부분을 보면은 숏커버링이 또 진행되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죠. 자, 지금 장 초반에 뭐 좀 전 영상 올려드렸지만 초반에 이렇게 흔드는 거는 뭐 당연합니다. 미국 시장 많이 올랐으니 해서 좀 흔들겠죠. 흔들고 있지만 오늘은 뭐 방향은 뭐 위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이 좀 되니까 이제 올라서죠. 이렇게 올라섰는데 이렇게 한번 탁 들어왔죠. 이 거래량이 3만 주 정도 들어왔는데 이런 부분 외국인이라고 보면 됩니다. 외국인들이 한번 툭툭 들어오죠. 자, 이런 부분은 숏커버링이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여기에서도 한번 나왔죠. 숏커버링, 숏커버링. 자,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수급 상황을 좀 보시면 외인기관 쌍끌이 매수 들어오고 있죠. 자, 여기에서 툭 올라갔죠. 이렇게 대량 매수로 올라갔는데 외국인하고 기관이 같이 들어왔죠. 외인 기관이 같이 이렇게 들어온 부분이 숏커버링 물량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모습을 보일 때 보면은 상당히 강력하죠. 강력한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지금 이제 방향 자체는 완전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위로 잡았죠. 위로 잡았고 이틀 동안에 먼저 매를 맞고 5일선 훼손하지 않고 시장이 좀 도와주면서 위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이 단기 차입금에 대한 이런 부분, 이 공매도의 입장에서 보면은 상당히 좀 불안할 만한 소식이죠. 불안할 만한 그런 소식도 나왔고, 지금 이 공매도 수량은 이제 470만 주 정도 계속 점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점점점 줄어들고 있죠. 그런 분위기가 계속 지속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지금은 이제 시간이 계속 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4월 9일이죠. 4월 9일인데 시간은 계속 가고 있고 이런 계속 좋은 분위기가 계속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조정하고 5일선에서 5일선 훼손하지 않고 올라가겠다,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렇게 올라가면서 올려치는 주체가 지금 외국인들이라고 볼 수 있죠. 외국인들이 계속 이렇게 올려치고 있는데 그 중에는 지분을 실제로 매입하는 외국인들 반, 그 다음에 숏커버링하는 외국인들 반, 그 정도로 지금 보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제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쫄 이유가 없습니다. 쫄 이유가 전혀 없죠. 지금 상당히 겁이 나는 주체가 누굴까? 이 공매도 세력들이 이제 슬슬 좀 겁을 낼 만한 그런 시기가 다가오고 있죠. 그런 시기가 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4월 9일이고 이뮤노믹에 대한 이런 위상도 상당히 좀 높아진 그런 상황이죠. 그런 부분까지 자꾸 들어오다 보니까 리보세라닙만 가지고 있던 그런 리보세라닙만 가지고 있던 때와는 상당히 좀 분위기가 더 좋아진 상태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 외국인들의 숏커버링이 열심히 들어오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프로그램도 37,000주 정도 들어오고 있죠. 외국계 회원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데, 자, 거래원 보면은 자, JP모간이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죠. JP모간은 보통 좀 들어오다가 많은데 지금까지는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2만 주 정도 들어왔고, 한국증권에서 또 많이 들어오고 있죠. 자, 한국증권은 아마도 이제 이번 기관 쪽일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지고, 신한투자는 외국인 투자자들이죠. 외국인 투자자들 오전에 좀 파는 모습 보였죠. 파는 모습 보였지만 결국 이제 오후장 되면은 들어오죠. 예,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만주 이렇게 확 들어왔죠. 9시 반에. 지금 이제 숏커버링이 좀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부분이겠죠. 자, 숏커버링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입니다. 그런 환경이고, 지금 뭐 이렇게 가는 부분은 아주 자연스러운 그런 상승 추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숏커버링 한번 뚝 들어오고 주가 또 한번 슬 이제 조정을 하고 있지만, 지금 외국인하고 기관은 팔 생각이 없죠. 계속 이제 사 들어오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주가가 이제 이렇게 조정을 좀 하다가 이틀 조정하고 이제 올려주면은 개인들 물량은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랬죠. 이렇게 좀 흔들면서 왔다 갔다 이렇게 흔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흔드는 거죠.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하면은 이 성질 급한 단기 자금들은 이렇게 조금만 올려주면은 빠져나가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자꾸 이제 유도를 하는 거죠. 그 주가 올라가면은 개인들 물량이 이제 좀 나와주고, 그거를 또 외국인들이 좀 가져가고, 그런 흐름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힘을 한번 딱 쓰고 나서 그 다음에 좀 자유낙하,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놔두는 거죠. 방치를 좀 하면은 왔다 갔다 이제 이런 수급에 따라서 왔다 갔다 움직이다가 뭐 이렇게 갈 겁니다. 이렇게 가다가 이제 외국인들이 또 한번 또 이제 들어올려야 되겠다 하면은 들어 올린다기보다 숏커버링 좀 해야 되겠다 하면은 또 쑥 들어오겠죠. 들어오면 또 한번 또 치는 거고 그렇게 가는 겁니다. 자, 지금 계속 이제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죠. 요 9시 반에는 신한 쪽에서 만주 이렇게 들어왔고, 추세는 뭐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죠. 아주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 분위기도 받쳐주고 있고, 외국인들은 숏커버링을 계속 들어오고 있고, 그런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습니다. 지금 코스닥 1.5% 정도, 코스피가 1.57% 정도 진행이 되고 있는데, 삼성전자 지금 계속 누르기 하고 있죠. 계속 누르고 있습니다. 누르면서 상당히 지루한 모습을 보여주죠. 지루하고 이거는 올라가지 못한다, 올라가지 못한다 이렇게 계속 암시를 주고 있습니다. 암시를 주고 있지만 이렇게 암시를 주다가 올라가는 게 주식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지금 뭐 못 올라갈 이유를 찾아보기가 힘들죠. 그러면 믿으면 됩니다. 이런 부분들 못 올라갈 이유가 도대체 뭔데 찾아봐도 안 나온다. 그러면 믿고 기다리면 보통 올라갑니다. 이런 이제 내가 주식 투자로 돈을 벌려고 하면은 이 확신과 믿음이 있어야지 이 버티는 힘이 생기는 거죠. 아주 조급한 마음이 지금, 특히 지금 같은 장세는 조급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돈을 벌기 좀 쉽지 않은 장세입니다. 워낙에 변동성도 크고 이 예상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 한 몇 시간 정도 이렇게 봤을 때는 도저히 이렇게 내려갈 방향이 아닌데 왜 내려가지? 또 올라갈 상황이 아닌데 왜 올라가지? 이런 상황들을 자주 만들어내죠. 아직까지는 좀 불안정한 장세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좀 인내심과 이 진득함이 좀 필요한 시기다. 그래야지 이 버티는 힘이 생기죠. 조급한 마음이 생기면 에이, 이거 못 가는구나 뭐 이렇게 하고 마는 거죠. 그렇게 하고 마는 겁니다. 그렇게 만들면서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계속 들어오죠. 오늘도 뭐 이런 분위기면 100만 주 이상 무조건 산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100만 계속 지금 삼성전자 이렇게 100만 주, 190만 주 사고 있죠. 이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살 때 보면 특징이 한번 팔기 시작하면은 그냥 무차별 매도입니다. 무차별 매도. 그리고 한번 사기 시작하면은 묻지마 매도입니다. 묻지마 매수죠. 그냥 뭐 누가 뭐라든 간에 지금 상황이 뭐 이렇든 저렇든 간에 내려가도 사고 올라가도 사고 이제 무차별로 매수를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무차별 매수하기 딱 좋은 위치죠. 지금 뭐 마이크론 대비해서 많이 밑으로 내려와 있기 때문에 무차별 매수하기 딱 좋은 위치입니다. 그리고 주가도 딱 이렇게 잡아놓고 매수를 하고 있죠. 이렇게 하게 도와주는 기관들이 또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참 이 기관이 좀 상당히 좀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1,500억 정도 매도하고 있는데 또 요것도 이제 이렇게 매도하다가 어느 시점 되면 이제 들어올릴 가능성이 좀 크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들어올리게 되면 이제 개인들 물량이 나오겠죠. 이렇게 계속 지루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또 들어올리면 개인들 물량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지금 이제 한 2% 정도에서 놀고 있죠. 자, 2% 정도 움직이고 있고, 자, 이런 모습들이 나온다는 것은 좋은 소식입니다. 좋은 모양이죠. 이 한 번씩 대량 매수가 들어오는구나. 요거는 숏커버링이겠구나. 그렇게 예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3분봉으로 좀 보면은 한번 흔들고 쭉 올렸고 또 쭉 흔들고 있고 어느 수준 되면은 또 올리고 그런 흐름이 이어지겠죠. 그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아주 큰 상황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